아코디언 북은 아무래도 디지털 시대에 책이 자기 주도권을 뺏기면서 다양한 변화를 시도하고 있는데, 특히 그 중에서도 어, 책을 만드는 미디어로 변환하는 그러한 과정을 같이 참여해서 책을 만듦으로 인해서 어, 책을 또 새로운 미디어로 인식하는 것도 중요한 것이었고, 또 업사이클이라는 컨텐츠를 같이 융합을 해서 환경에 대한 감수성을 좀 높여서 콜라주를 이용해서 예술적으로 다시 풀어내는 그러한 작업들을 같이 했는데, 어, 일반 시민분들도 굉장히 예술적인 어떤 표현들이 가능하시고 또 책에 대해서 다양한 창의성을 발휘해 주셔서 굉장히 놀라운 어, 수업이었습니다.
이렇게 한켠에 이야기를 완성할 수 있어서 성취감도 있고 아, 가라앉았던 기분도 이제 밝아졌어요. 손으로 뭐 만드는 것에 어떤 치유 비슷한 힘이 있는 것 같아요.
아들 애들하고 부산 곳곳에 다니면서 기억들을 짤막짤막하게 이래 꾸며봤습니다.
저희의 시표의 방향도 다양할 수 있음을 알면 좋겠다는 메시지로 마무리했습니다.
그 저한테 되게 소중했던 순간들.
네, 함께한 수업 너무 재밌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근데 그게 아니라 쪽에 귀여운 아기가
조카하고 제주도 가가지고
그러니까 막 가죽 사진 찍
가서 얼굴 보고 그래 하지.
뭐도 못하고 막 이래서 내가 여기 와가지고서 걱정 안 하고 안 해.
일요일날 또 말 못하는 거야.
나머지 남는 공간에 내가 글자들을 쓰는 거예요. 요 밑에를
막 그냥
그러니까
이거를 그림도 그리고 글도 쓰고 아니 너무 좋아요.
어디 가서 이런 거 배우겠습니까?
가족 기록북 같은 경우에는 자꾸 이제 핵가족되고 핵개인화 되다 보니까 가족이 같은 공간에 있지만 따로따로 생활을 하는 경우도 많이 있고 한데, 가족들이 서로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잘 모르기도 하고 가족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기도 했던 것 같아요. 기획을 할 때는 가족들이 잘 모르는 가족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하고 각자가 가지고 있는 기억들을 공유함으로 인해서 역사가 가지고 있는 가치처럼 가족의 어떤 역사를 형성해보는 기회를 만들고 싶었어요. 워크북을 통해서 일단 가족 서로 서로 몰랐던 부분을 알아보는 시간이 있었고요. 그 다음에 페이지들을 구성하면서 우리의 그 기억들을 시각적으로 바꿔서 책이라는 미디어로 완성함으로 인해서 또 새로운 좋은 기록인과 동시에 추억이 되는 과정이었습니다.
수료증을 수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일단 첫, 첫 장에는 저희 형의 어릴 적 사진이 들어 있습니다. 이건 이제 제가 태어났을 때 사진을 여기 붙여놓았습니다. 저희가 가족 기록북을 만들어 보니까 저희 가족의 역사 이렇게 기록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전 좋은 것 같았습니다. 저희 가족의 역사도 언젠가는 삼국사기처럼 문화유산이 됐으면 좋겠네요.
잊고 지냈던 기억들이 다시 기억나는 것 같아서 너무 재미있고 좋았습니다.
아이들과 이런 시간을 함께 나눌 수 있다는 게 되게 즐거웠고 그런 기억들을 다시 꺼낼 수 있어서 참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